Subscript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해서 subscript는요, 여기 배열이죠. 배열에 여기 지금 첫 번째 방을 접근하려면 어떻게 합니까? num 하고서 대괄호 하고서 영 이렇게 쓰죠. 두 번째 방 일, 이 이런 식으로 쓰는데요. 이렇게 하는 것을 이제 우리가 subscript 한다고 얘기를 하고요. 배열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subscript가 당연히 되는데 이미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든 여러분들이 만든 뭐 이렇게 구조체나 클래스에도 이렇게 subscript를 통해서 여기 있는 property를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subscript가 되겠고요. 자, 잠깐 도움말을 보면 음, 지금 여기 subscript 이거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가장 정확한 이 Swift 문법이 여기 이제 docs swift 점 org고요. 여기 있는 내용들을 이제 거의 다 했어요. 여러분들이 문법적으로는 사실 이제 몇 개 조금 더 남았긴 했지만 거의 어떤 앱을 만들더라도 문법적으로는 뭐 크게 어려움 없이 이제 작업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어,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렇죠? 네, 어쨌든 그렇고요. 거의 다 정리를 했고, 자, 보면 뭐 클래스나 구조체나 열거형이 어, subscript를 define 정의할 수가 있다. 예, 그렇게 되면 이 shortcut, shortcut 빨리 갈 수 있는 어, 지름길 뭐 이런 거죠. 빨리 내가 여기 지금 첫 번째 방, 두 번째 방 이런 거 빨리 갈 수 있잖아요. 언제든지 내가 두 번째 방을 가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다가 일이라는 첨자를 써주면 되잖아요. 어, 이런 access the member element, 여기 이제 이런 것들을 member element라고 하고요. 이런 것들 접근할 때 여러분들이 이건 그냥 array나 이런 것들은 당연히 가능한데 여러분들이 만든 클래스나 구조체나 열거형에도 이 subscript를 subscript를 만들어 놓으면 이게 가능하다는 겁니다. 음, 클래스 구조체 열거형이 컬렉션 멤버에 접근하기 위한 빨리 접근하기 위한 문법이 되겠고요. 별도의 getter setter를 구현하지 않아도 set하거나 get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읽고 쓰기 가능하게 하거나 읽기만 가능하게도 구현이 가능하고요. 복잡한데 여러분들이 이제 예제 두 개만 보면 알겠어 알 것 같아요. 어, 계산 property, calculated property 형태랑 유사하고요. 어, get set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니까 계산 property랑 비슷하죠. calculated property. 이거 보니까 또 function이랑도 비슷해요. 여기 매개 변수도 있고 return형도 있고 뭐 하여간 어, 다양한 매개 변수 타입을 이용해서 또 overload도 어, overloading도 가능하고요. instance 이름 뒤에 대괄호만으로 편리하게 사용하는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하는 게 subscript가 되겠습니다. 여기 구조체 num이라는 애가 있어요. 구조체 num이라는 애가 있고 여기 지금 구조체 property로 구조체 property로 배열이 있습니다. array, integer 배열이 되겠죠. 일, 이, 삼이라는 게 있고요.
어, 그러면 이제 여기 num 구조체의 initializer를 default initializer가 있죠. 눈에 안 보이는 거 해서 이렇게 객체 instance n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n을 찍어 보면요. n을 찍어 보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여기 지금 이 property인 애들이 배열로 해서 쭉 나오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n 점 num이라고 해서 이 num 값들을 접근해서 찍어보면 이렇게 배열 일, 이, 삼이 나옵니다. 여러분 직접 해보세요. 시간 관계상 해보지는 않겠지만. 자, 그런데 이제 원래는 이게 안 되죠. 여기 지금 num 여기 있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게 안 되는데요. 여기 대괄호를 해서 접근하는 게 안 되는데 그게 되게 만들려면 이 subscript를 이렇게 정의를 해버리면 됩니다. Subscript는 subscript라고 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어, 매개 변수는 첨자의 자료형입니다. 여기로 이제 들어오는 첨자가 보통 integer겠죠. 당연히 매개 변수는 integer로 하고요. 그 다음에 return형은 여기 return되는 값들의 자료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가 integer이기 때문에 반드시 integer로 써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 이 첨자로 들어오는 이 num의 여기 순서대로 해서 i가 들어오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해서 나오는 거고, 그래서 이 subscript를 이렇게 써주게 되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만든 num이라는 클래스에서도 이 어, 여기 지금 이 property에 있는 property에 있는 이 배열에 예, 배열에 있는 애들을 이렇게 차례대로 접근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주 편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로 해서 이제 subscript를 만들 수가 있고요. 이번에는 클래스입니다. 클래스도 똑같아요. month라는 클래스에 지금 여기 property가 지금 배열로 되어 있어요. 배열로. 이번엔 string 배열이죠. String 배열로 되어 있고 어, 쭉 해보세요. 그러면 뭐 일월, 이월, 삼월로 되어 있는 배열이 나올 것 같아요. 이것처럼 이렇게 나올 것 같고, 거기에 이제 이번에는 subscript를 어떻게 만들었냐면 여기는 매개변수 첨자는 보통 integer야 되겠죠. 당연히 integer. 어, 이건 integer로 거의 고정할 것 같고 첨자니까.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아까는 return형이 어, integer형들이니까 integer였지만 지금은 얘네들은 string형이니까 string 조심해야 됩니다. String형으로 써야 되고 i가 들어오는 애들의 month, month가 string형으로 각각 return이 되도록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엠 영이라고 쓸 수가 있죠. 그러면 엠 영 하면 일월이 나올까요? 이월, 삼월 어떻게 나오는지 여러분들이 어, 체크를 해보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subscript는 여러분들이 만든 구조체나 클래스에서 property가 이렇게 배열이나 이런 걸로 되어 있을 때 내가 걔네들을 직접 첨자에 의해서 어, 빨리 접근할 수 있도록 하려면 만들어주는 문법이다. 뭐 function 같기도 하고 아니면 calculated property 만드는 것 같기도 하고 뭐 이런 문법이 subscript가 되겠습니다.